안녕하세요 여러분, 핀란드 Arcada University of Applied Science에 파견된 남혜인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특별 게스트인 쿠앙 씨와 함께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4개월 동안의 교환학생 생활을 마치면서 여러분들에게 꼭 알려드리고 싶은 사항들을 교환학생 전, 중, 후로 나눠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교환학생 전에 제가 가장 필요했던 정보는 바로 헬싱키의 교통수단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제가 교환학생 파견 직후에 가장 어려움을 겪었던 게 그 헬싱키 교통수단에 관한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으로 헬싱키 대중교통수단에 대한 이야기는 끝낸다고 생각하고 모두 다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헬싱키 교통에 대해서 가장 먼저 알아야 될 사항은 존에 대한 개념인데요. 시내를 이렇게 중심으로 시내에서 멀어질수록 A, B, C, D 존 이렇게 나뉘어서 얼마나 넓은 존을 다닐 수 있는지가 교통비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근데 이 교통비가 북유럽답게 정말 정말 비싼데요. 80분 동안 쓸 수 있는 1회권이 2.8유로, 한국으로 치면 약 4,000원 정도의 금액으로 왕복하면 하루에 8,000원, 거의 10,000원 가까운 금액을 내야 한답니다. 다행히 교환학생을 위한 학생 할인이 존재하는데요. 이걸 위해서는 헬싱키 중앙역에 위치한 HSL이라는 헬싱키 교통회사의 사무실에 방문을 해야 됩니다. 사무실에 방문할 때는 학교에서 준 재학증명서랑 HSL 신청서를 같이 들고 가서 저 이제 학생 할인을 받을 건데 결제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 자신이 원하는 만큼 30일 단위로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4개월 동안 있다 보니까 굳이 이거를 뭐 따로 낼 필요 있나 싶어서 120일 어치를 한 번에 구입을 했었어요. 근데 이때 학기 초에 가시면 정말 정말 사람이 많기 때문에 문 닫기 한참 전에 가셔야 안전하게 학생 할인 신청이 가능하다는 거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저는 약간 황당했던 게, 예를 들어서 학교 종강이 12월 15일이라고 하면 딱 12월 15일까지만 학생 할인을 해줘요. 그래서 16일부터는 짤도 없이 다시 성인 요금을 내야 되는데, 학생 할인으로 치면 한 달 금액이 35유로거든요. 한국 돈으로 치면 약 5만 원 정도의 금액인데, 이 학생 할인을 받지 않으면 한 달 금액이 거의 67유로? 거의 10만 원, 9만 원 뭐 이 정도의 금액으로 정말 정말 비싸진답니다, 여러분. 최대한 학생 할인으로 누릴 수 있을 만큼 대중교통을 누리시길 바랄게요. 그래도 교통권을 한번 사면 헬싱키 시내에 있는 트램, 지하철, 버스, 기차를 무제한으로 횟수 제한 없이 이용 가능한데요. 그 기간 안에는 특징이라고 하면 그 앞문으로 통해 들어가야 하는 버스를 제외하고는 검표를 따로 하는 작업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무임승차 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무임승차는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게 불시 검문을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기차는 거의 맨날 하는 것 같은데, 불시 검문을 했을 때 그게 유효하지 않은 티켓이면 벌금이 약 80유로, 90유로에 가깝게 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3유로 아끼려다가 80유로 내는 것보다는 또 제때제때 내는 게 낫겠죠? 그리고 또 헬싱키 교통수단에 대해서 알아두셨으면 좋을 것 같은 팁은, 헬싱키의 버스는, 근데 사실 이거 유럽 대부분 그런 것 같은데, 버스 정류장에 서 있을 때 자신이 원하는 버스가 오면 손을 이렇게 흔들어야 합니다. 안 흔들면 안 멈춰요. 안 멈추고 지나가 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탈 거다라는 표시를 정류장에서부터 이렇게 티를 왕창 내주셔야 버스가 멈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기차, 지하철, 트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가는 문 앞에 문 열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문이 안 열린다는 거. 저도 그래서 멍 때리고 있다가 못 내릴 뻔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꼭 유의하셔야 된다는 점. 그래서 이 정도가 제가 헬싱키 교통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인 것 같고요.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얼마든지 댓글에 물어봐 주세요. 제가 아는 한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교환학생 생활 중 필요했던 정보는 교환학생 행사 같은 것이 어떻게 이루어질까라는 점 같아요. 저희 나라의 새내기 배움터나 신입생 환영회처럼 핀란드에서도 그런 약간 대표적인 학생 행사 같은 게 있는데요. 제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건 시츠라는 행사예요. 이건 그냥 쉽게 말해서 회식하고 싱어롱이 이렇게 붙은 듯한 그런 행사인데요. 이제 기본적으로는 회식의 형태를 치르고 학생회가 막 이렇게 냉동 음식 같은 거 만들어서 갖다 주면 그걸 이제 먹으면서 중간중간에 술을 마실 때마다 노래를 부르는 그런 행사입니다. 술은 필수는 아니고요. 물이나 음료수 등으로 대체가 가능한데, 중요한 점은 그 음료수를 들고 이제 옆 사람들과 짠짠을 하면서 같은 노래를 고래고래 부르는 게 엄청 특별한 경험 같았어요. 왜냐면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핀란드 사람이라는 이미지 되게 뭔가 차갑고 왠지 되게 로봇 같을 것 같잖아요. 근데 제가 시츠에서 본 핀란드인들은 정말 광란의 사람들이었습니다. 핀란드가 알코올 섭취, 유럽 안에서 알코올 섭취 정말 순위권에 든다는 거 아셨나요? 술만 들어가면 다들 이상한 사람이 돼가지고 고래고래 노래를 부르는 게 굉장히 저한테 인상 깊었던 경험이었습니다. 제가 간 시츠는 굴리스 시츠라고 신입생들을 대상으로 한 시츠였는데요. 이게 꼭 학기 초에 그렇게 굴리스만 있는 게 아니라 크리스마스 시츠, 할로윈 시츠 등등등 뭔가 굵직굵직한 날마다 시츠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꼭 한번 핀란드에 오신 분들이라면 시츠를 경험해 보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행사에 대한 소식, 학교 행사에 대한 소식을 가장 빨리 받아볼 수 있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인스타그램 계정인데요. 각 학생의 인스타그램을 팔로우 해두면 이제 행사 홍보 같은 거를 피드에 다 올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그 학교 행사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부분 이런 행사들은 입장 티켓이 따로 존재하는데요. 이거는 카이드라는 핀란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앱을 통해서 그 입장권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 카이드라는 앱도 교환학생들에게 필수라는 거, 핀란드 교환학생분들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굴리스 말고 다른 시츠들은 스케줄이 잘 안 맞기도 했고 코로나 때문에 인원수를 좀 줄이거나 그래서 약간 거의 티켓팅처럼 해야 되는 건데 제가 항상 놓쳐가지고 그걸 놓치거나 코로나 상황 때문에 행사를 안 하고 넘어가는 상황도 빈번했어가지고 다른 행사를 막 이렇게 즐기진 못했었는데요. 그래도 한 번이라도 굴리스를 겪어본 게 저는 되게 특별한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교환학생을 끝마치면서 제가 느낀 점, 꼭 알려드리고 싶은 사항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저 같은 경우에는 북유럽을 선택한 이유가 한국인이 많이 없어서였는데요. 실제로 핀란드에는 한국인이 정말 정말 없고 아시안 마트도 이제 시내의 한 부분에 집중적으로 있고 집 근처에서는 아시안 식재료 같은 걸 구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이게 되게 장단점이 될 수 있는 게 저는 이곳에서 완벽한 이방인입니다. 되게 내가 유니크해진 것 같고 <laughs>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지만 꼭 좋다고는 할 수 없는 게 그만큼 제 상황을 이해해 줄 수 있고 저랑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친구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특히 학교에서는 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Arcada University의 교환학생들 중에서 아시안이 저밖에 없었거든요. 진짜 그냥 저 빼고 다 유럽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그게 되게 처음에는 어떤 면에서는 좋기도 했는데 어떤 면에서는 문화 차이 같은 것 때문에 처음에 친해지기가 되게 힘들다 보니까 막 마냥 좋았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나중엔 다 친해지고 여러 핀란드인 친구들이나 독일인 친구들도 사귀긴 했지만 결국 여기 와서 가장 자주 만나고 가장 친해진 거는 한국인 친구들이 되더라고요. 꼭 나는 나가면 외국인들만 사귈 거야 이런 마음가짐보다는 좀 어느 정도 내가 돌아갈 집, <laughs> 돌아갈 둥지가 있는 상태에서 외국인 친구들을 사귀는 게 훨씬 더 심적으로도 편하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그랬습니다. 근데 저는 진짜 핀란드에 영어권 교환학생으로 온 것을 정말 후회하지 않는 게 진짜 핀란드 사람들이 영어를 너무 잘해요. 제가 여기 와서 영어로 소통이 안 됐던 적은 버스기사 아저씨랑 한두 번 밖에 없었을 정도로 정말 뭐 잡화점 직원, 그냥 지나가는데 붙잡는 사람, 정말 다들 영어를 잘하시고 저는 특히 이거를 다른 유럽 국가를 여행하면서 느꼈어요. 제가 이제 프랑스도 가보고 스페인도 가보고 폴란드도 가봤는데 확실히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말을 걸었을 때 영어를 모를 확률이 점점 핀란드에 비해서는 굉장히 높더라고요. 서로 네이티브가 아니기 때문에 막, 아, 문법, 아, 단어 이 뜻이 맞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말하는 게 확실히 빈도가 줄었고 저는 이 과정에서 영어 대화에 대한 자신감이 엄청 붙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정말 영미권에 가서 뭐 북미에 가서 호주에 가서 영어를 했더라면 이 사람들이 내 단어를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발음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문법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되게 위축돼서 영어를 했을 것 같은데 이곳 같은 경우에는 얘네도 네이티브 아니고 나도 네이티브 아니니까 그냥 뜻만 통하면 되지 이런 생각으로 영어 대화가 정말 많이 늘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북유럽에서 영어 공부를 하게 된 게 되게 큰 신의 한 수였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은 핀란드 교환학생 정말 정말 추천합니다. 헬싱키가 볼 게 많은 그런 동네는 아니어도 살기 좋고 치안도 좋고 주변 사람들 영어도 잘하고 의사소통이 되냐 안 되냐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런 게 다 잘 되는 곳이다 보니까 저는 정말 헬싱키 교환학생으로 온 걸 정말 후회하지 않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제 교환학생 생활을 쭉 훑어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사항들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외에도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얼마든지 질문 주시고 제 인스타그램 DM을 통해서 질문 주셔도 되니까 얼마든지 궁금한 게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학기 동안 Global Innovator로 활동하게 되어서 정말 정말 영광이었고요. 우리 국제교류처 유튜브도 많이 많이 구독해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